무병장수의 열 가지 요령.
일. 먼저 밥공기를 이 삼으로 줄여야 합니다. 식탁에서 흰것 세가지 쌀 밥과 소금 설탕도 줄여야 합니다.
이. 콜레스테롤 섭취를 조절하고 포화지방산은 피해야 합니다. 하루 세끼 비율은 삼, 사, 삼으로 드시고요.
삼. 취침 전 음식 섭취는 만병의 원인입니다. 하루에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야 장수할 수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지키세요.
사. 색깔이 짙고 다양한 채소와 과실을 많이 드시고 하루 두 잔의 차로 심장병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오. 참고로 커피 두 잔도 심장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루 우유 세 컵이 골다공증을 막아주고요.
육. 멸치, 시금치, 굴 등 칼슘 섭취를 고르게 하십시오. 일주일에 두 끼 이상 꽁치, 삼치, 고등어처럼 등푸른 생선을 드시면 노화 방지가 됩니다.
칠. 매일 당근과 양파를 꼭 챙겨 드시고 음식은 오래 씹어서 두뇌 활동을 도우시기 바랍니다.
팔. 다리가 건강해야 오래 삽니다. 건강을 지키는 삼, 삼운동법 즉 하루 삼십 분씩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걸으시기 바랍니다.
구. 식이요법과 산소운동으로 혈관을 튼튼히 하고 섭취하는 영양분 중 칼슘을 늘리고 이는 줄이십시오. 척추는 S자, 목뼈는 C자로 생활의 자세를 유지하고 치과 치료는 게을리 마세요. 치아가 튼튼해야 온몸이 튼튼하답니다.
십. 산을 오를 때에는 심장을 조심하여 천천히 오르고 내려올 때는 무릎을 조심하여 뛰지 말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